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조금 이, 이번엔 지금 큰 별이었죠. 큰 꽃잎이었고요. 이걸로 활용한 조그만 걸로 하고, 이번에는 뭐, 뭐 색상지 저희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작은 거거든요. 작은 꽃잎이에요. 그래서 절반 세모 접기 했고요. 이거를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는, 종이 접기 할 때는 얘들아 나비로 반 접은 나비 만들어 보세요. 그렇게 상호작용하거든요. 그리고 어머어머 여기 뾰족한 주둥이 조금만 접어주세요. 그리고 삼분의 이 접으세요. 그러면요, 아이들도 기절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힘내세요. 좀 어려운 거 하는 거예요. 이게 절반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절반이면 차라리 쉬운데 애매한 삼분의 이예요. 그렇게 해서 이거 하고 각을 맞추고요. 이게 고정된 게 아니니까 이 저기를 맞춰주세요. 예. 그러면 이렇게 안선, 안에 있는 선에서 바깥선이고요. 다시 이것처럼 그려줄게요. 끝선에서 이렇게 그 바깥쪽으로 작아지는 선이요. 자, 선 그리신 거 보이시나요? 여기가 안선이고 바깥선이고 조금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졌다 그럴까요? 바깥에가 뾰족한, 뾰족한 각을 살려, 여기는 이제 바깥선은 둥그렇게 말아주고 둥그렇게 그려주고 끝에는 뾰족하게 커팅을 해요. 이 모양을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피면 조그만 예쁜 다섯 각의 꽃이 됐어요. 아마 이렇게만 보셔도 되게 신기할 거예요. 그리고 의외로 너무 예쁘게 되지 않나요? 근데 이거를 이 본을 그린다고 생각을 해보시겠어요? 와, 진짜 안 쉽습니다. <laughs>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두꺼운 도화지에 그려주시는 거예요. 두꺼운 도화지에 그림을 그립니다. 그대로요. 음, 저는 조금 작업이 여러분들보다는 아무래도 경력직 교사다 보니까 이게 좀 쉬운데요. 아, 처음 오셔서 이거를 별본만, 별본이나 이렇게 꽃본을 만드시고 이 본을 이렇게 나눠드리기도 해요. 저는. 그러면 그 선생님이 이제 제가 초창기에 그랬던 것처럼 일 년차, 이 년차 했을 때만 이 본을, 이런 별본 있잖아요. 사이즈대로 만든 별본 같은 거를요. 이거를 왜 뭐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조그맣게 조그만 거서부터 중간 거 큰 거 막 더 조금 큰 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애지중지 한 삼, 사 년을 들고 다녔다 그랬잖아요. 보관하고. 이게 막 재산 같았어요. 근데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아까도, 아까와 마찬가지예요. 잘라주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만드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 본이 주인공인 거죠. 이걸로 계속 쓰니까요. 그리고 뭐 여기 끝에가 조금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됐다고 다시 하고 그러진 마세요. 조금 이렇게 벗어나도 이렇게 막 크게 저기는 없거든요. 얘는 조금 더 안, 앙증맞게 됐네요. 작아서 그런지. 저, 저도 지금 이게 화면에 제가 안 나오고 손만, 손만 됐다 크게 나오고 가위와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좀 적응이 안 되긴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자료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다섯 각의 꽃이 됩니다. 항상 여섯 각으로 하는 꽃도 있는데요. 이렇게 다섯 각으로 되어 있는 게 제일 이쁘더라고요. 해바라기도 그렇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해바라기 본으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커다랗게 오리고 나서 이게 지금 본이라고 가장을 하고 지금 본이 완성이 됐어요. 이 본으로 이제 색종이 그려서 계속 오리는 방법들은 설명드렸잖아요. 이것도 그냥 해볼까요? 하는 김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번에는 네, 음, 노란 거 이렇게 해서 지금은 색상지가 좀 두 장을 겹쳤어요. 그러니까 네 장이 됐어요. 색상지, 색도화지, 색지. 이렇게 해서 오려주시면 됩니다. 굳이 제가 이걸 그려서 하지 말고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뭐 이게 막 조금 벗어났다고 해서 어머머머머 이거 다시 해야 돼, 그러지 않으셔도 별로 이렇게 막 크게 저기가 없어요. 막 어머머머 이거 잘라줘서 다시 해야 돼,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약간 빗나가면 또 빗나간 대로 이쁘거든요. 이렇게 하면, 아, 근데 너무 성의 없이 막 하는 건 있네요. 지금 이게 그 종류는요, 부직포, 어, 우드락을 제외한 뭐 색상지, 색도화지, 켄트지 또는, 음, 예쁜 골판지, 그거 이외에 무슨 뭐 화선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보육사나 이런 데 가면 너무 많은 종이들이, 정말 예쁜 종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지금은 예쁜 다섯 각의 꽃이, 꽃, 꽃, 꽃이 됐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얘가, 얘를 해바라기로 활용하고 싶어요. 요 가운데다 이렇게 동그라미만 해가지고 올려주면 되거든요. 예, 동그란 거 이렇게 해주시면, 동그란 것도 보여드려야 되나? 여기 있는 지금 이 커다란 꽃에 이렇게 해바라기는 왜 이렇게 되게 이 가운데 있는 게 크거든요. 큰 동그라미를 그려서 지금, 음, 저는 잠시 기다리세요. 동그라미를 그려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준비가 된 게 그 컴퍼스가 없어서 사실은 그릇 같은 것들 있잖아요. 제가 그런 걸로 많이 하거든요. 그냥 여러 가지 그릇이나 접시나 동전이나 이런 걸 갖고 많이 그려요. 동그라미를. 자, 이걸 지금, 이거는 지금 본인데요. 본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본을 만들어서 지금은 이제 가상으로 해바라기를, 아, 해바라기 하는 방식이 또 여러 가지가 있구나. 근데 일단은 이 다섯 각으로 만든 해바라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 꽃이 해바라기가 돼요. 네, 이렇게 본을 만들어서 해바라기를 만든 다음에 이게 지금 도화지라고 치면 얘가 지금 너무 조금, 어, 그림을 그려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건 지금 본이 아니라 다른, 다른 색상지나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다가 직접 저는 그리거든요. 예. 좀 이런 식으로 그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게 조금 허전하다 싶으면 이렇게 까만 거 이렇게 까만색으로도 많이 하고, 예. 그 이게 썬팅지라고 할 때도 저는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직접 그림도 많이 합성해서 그려요. 마지막 단계에서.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바라기를, 해바라기 이거는 원래 지금 하얀색으로 이렇게 도화, 그, 어, 지금, 음, 뭐라고 표현하죠? <laughs> 두꺼운 도화지로 지금은 이런, 이런 식으로 한다고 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이거를 가능하다면, 음, 뭐 이렇게 황토색 같은 연한 베이지색, 황토색 이런 걸로 해서 요거 이렇게 동그란 거는 왜 그 펀치 있잖아요. 툭툭 찍는 펀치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펀치를 뻥뻥뻥뻥뻥뻥 뚫으면 동그라미들이 많이 나와요. 그거를 동그라미로 올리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걸로 해서 이렇게 붙여요. 펀치로 뚫어서, 펀치로 이렇게 해갖고 펑펑펑펑 뚫으면 그 왜 원래는 버려지는 거잖아요, 동그라미가. 근데 너무 예쁜 동그라미가 많이 나오거든요. 또는 그 이게 종이로 만약에 만드는 환경판이라고 한다면 그 이게 다 종이에요. 종이 재질이면 종이 재질 위에다 이렇게 붙이는 게 조금, 원래 종이는 모든 게 다 잘 붙잖아요. 여러분 썬팅지로 뽕뽕뽕뽕뽕뽕 펀치를 뚫어서 여기다 이렇게 딱지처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아니면 그 이렇게 스티커, 스티커처럼 나오는 것들로 이런 것들이 또 있기도 해요. 보육사나 이런 데 가보면요. 그런 식으로 해서 하기도 하는데, 뭐 하다 보면 펀치로 뚫어서 하거나 아니면은 조그맣게 이렇게 동전으로 이렇게 오리고, 예를 들어 이제 막 그게 저기예요. 그냥 막 할 수 있는 그런 거라 그러면 지금 이 겹쳐진 걸 좀 재활용을 할게요. 겹쳐서 예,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막 모든 게 지금 막 정확하게 이렇게 각으로 오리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왜 동그라미를 대충 오려요. 대충 오려서 막 굳이 막 이걸 그려서 막 동전처럼 예쁘게 안 오리고 이런 식으로 대충 약간 삐딱해도 대-, 좋은 정밀하지 않은 동그라미를 일부러 지금 더 거칠게 오렸거든요. 이걸로 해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거 지금 다른 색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 재활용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은 안 붙였어요. 이지가 만든 해바라기입니다. 예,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선은 오리거나, 그리고 왜 정말 막 완벽하게 원한다 그러면 이 실선도 그 썬팅, 썬팅지 같은 걸로 이렇게 가, 칼로 이렇게 막 이렇게 잘게 잘게 이렇게 쭉쭉 할 수 있거든요. 아니면 가위로 그냥 이렇게 막 오려요. 아주 얇, 얇게 줄거리처럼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도 돼요. 그거는 나중에 이 전체적으로 환경판을 만들거나 이럴 때 설명을 다시 한번 더 드릴게요. 이게 지금 이지가 만든 해바라기 본입니다.